안녕하세요, 김댁입니다. 오늘은 삼성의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Z 폴드2와 Z 플립 5G 모델을 간단히 비교해보겠습니다. 우선 두 모델의 가장 큰 차이점은 휴대성입니다. Z 폴드2는 한 손으로 들고 사용하기 꽤 무거운 편이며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에도 좀 부담스러운 크기입니다. 웬만한 고사양 노트북보다 비싼 모델이라 애지중지 들고 다녀야 하는 것이 신경 쓰이더라고요. 반면 Z 플립 5G는 컴팩트함이 가장 큰 강점으로 한 손으로 들고 사용하기에도 편하고 주머니에 넣어도 안쪽까지 쏙 들어가서 휴대가 용이합니다. 접힌 상태가 일반 스마트폰에 비해 두꺼워서 주머니에 입체적으로 튀어나오는 게 더하긴 한데 그래도 안전하게 휴대하기에는 좋네요. 전작에 비해 엄청나게 커진 Z 폴드2의 커버 디스플레이는 펼치지 않고도 게임을 하거나 넷플릭스로 미디어를 감상하는 등 모든 앱을 사용하기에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제가 즐겨하는 컴투스 프로야구나 카트라이더는 커버 디스플레이의 화면비가 내부 디스플레이보다 더 넓은 시야를 제공해서 플레이하기에 더 좋게 느껴질 정도입니다. 사실상 커버 디스플레이의 활용도가 높다 보니 실사용하면서 펼치는 빈도가 많이 떨어졌는데요. 이렇게 사용하면 일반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과 뭐가 다른가 하는 회의감이 가끔씩 들기도 합니다. Z 플립 5G의 커버 디스플레이는 간단한 알림이나 전화 발신자 확인 정도로 활용합니다. 뮤직 컨트롤이나 사진 촬영할 때도 사용할 수 있지만 화면이 작아서 실제로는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. 대신 디스플레이가 아닌 부분에 스티커를 부착해서 자신만의 스타일로 꾸밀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. LTE 모델의 유광 컬러도 매력적이었는데 이번 5G 모델의 무광 컬러는 지문도 묻어나지 않고 고급스럽게 잘 뽑아낸 것 같습니다. 두 모델 모두 FreeStop 기능을 지원해서 원하는 각도로 고정이 가능합니다. 테이블에 올려두고 셀카 촬영할 때 은근히 편리하고 혼자 촬영하다가 두 명이 촬영하면 알아서 화각 변경도 되더라고요. Z 폴드2의 커버 디스플레이로 동영상을 볼 때도 편안한 각도로 고정시켜둘 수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. Z 폴드2의 내부 디스플레이는 태블릿으로 봐도 무방할 만큼 넓은 화면을 자랑합니다. PC 버전으로 웹서핑을 해도 될 만큼 큼지막하고 120Hz 주사율을 지원해서 부드러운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스테레오 스피커 탑재로 미디어를 감상하기에도 좋고요. 특별히 멀티태스킹에 강한 면모를 보여주는데 무려 3개의 앱을 동시에 띄울 수 있습니다. 사실 저는 3개를 실행하면 2개의 화면이 좀 답답해 보여서 잘 안 쓰고 상단에는 동영상, 하단에는 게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 평소 일할 때는 멀티가 안 되는데 게임을 하면서 동영상 시청은 잘 되네요. Z 플립 5G의 내부 디스플레이는 여느 스마트폰과 같이 길게 뻗어 있습니다. 그러나 동영상 시청 시 좌우로 letterbox가 꽤 생기고 화면을 확대하면 많이 잘려나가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더라고요. Z 폴드2처럼 3개까지는 아니더라도 넷플릭스를 보면서 카톡을 하는 정도로 멀티태스킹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넷플릭스를 화면 분할로 활용하려면 굿락과 멀티스타를 설치해야 합니다. Z 폴드2와 달리 모노 스피커인 부분은 아쉽네요.
폴더블 스마트폰에서 늘 우려되는 부분이 주름인데 폴드 1세대, Z 폴드2, Z 플립, Z 플립 5G 모델까지 모두 사용해봤지만 화면 주름 때문에 불편하거나 못쓰겠다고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. 두 모델 동일하게 퀄컴 스냅드래곤 865 플러스가 탑재되었고 멀티태스킹을 더 원활하게 구동하기 위해 Z 폴드2에는 12기가 램이, Z 플립 5G에는 8기가 램이 탑재되었습니다. 256기가의 저장 공간과 외장 메모리 미지원은 동일하네요. Z 폴드2가 망원을 포함한 트리플 카메라 탑재로 좀 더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대신 카메라가 너무 튀어나와 있어서 보기에 거슬리고 바닥에 두기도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. 카메라가 튀어나온 만큼 성능이 좋은 것도 아니라는 점이 아쉽습니다. Z 플립 5G는 비록 망원 카메라는 없지만 카툭튀가 거의 없어서 깔끔하네요. 출고가 기준 Z 폴드2는 239만 8천원, Z 플립 5G는 165만원으로 74만 8천원 차이가 납니다. 120Hz 주사율을 지원하는 대화면 내부 디스플레이로 제대로 된 멀티태스킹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Z 폴드2를, 가볍게 휴대하고 스티커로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하면서 폴더블 스마트폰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Z 플립 5G를, 굳이 스마트폰을 접을 필요 없고 더 좋은 카메라 성능, 폴더블보다 합리적인 가격에 S펜까지 사용하기 원하는 분들은 노트 20 울트라를 선택하면 좋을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!